저 아주머니 누구 찾으세요?
어, 우리, 우리 딸이에요. 분명히 여기 살 텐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. 좀 찾아주세요. 우리 딸이 너무나 보고 싶어요. 제발, 아유, 제발요.
어머니 죄송해요. 너무 배고파 보여서.
아니야, 잘했어. 천천히 먹어요. 밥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먹으라고요.
할 말 있으면 해. 네가 불렀잖아. 뭔데?
너한테 이 얘기는 해야 할 것 같아서. 어렸을 때 너네 집 불렀을 때 지하실 문 잠근 거 우리 엄마 아니야. 내가 그랬어. 너랑 네 엄마가 나오면 우리 엄마가 힘들어질까 봐. 먹고 사느라 힘들어서 그렇지. 욕심이 좀 많아서 그렇지. 우리 엄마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. 너무 미워하지 마. 다 내 탓이니까.
이제 와서 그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야?
우리 엄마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. 병원에서 나갔다는데 면회도 안 오고 소식도 끊겨서. 용수정, 제발 우리 엄마 좀 찾아줘. 이 용수정! 엄마.
우리 딸! 나라야! 나라야, 나라야! 나라야, 배고파? 밥 줄까? 어, 잠깐만. 어머, 어머, 배고파. 이거 밥 먹어. 아유, 뭐야? 뭐야? 너 좀 치워라! 어? 이거 좀 치우라고! 나라야, 이거 먹어. 나라야, 이거.
방 하나 거처 정도는 마련해 줄 수 있어. 우리 어머님도 가끔 들여다봐 주신다고 하셨고.
나라야, 이거 먹어. 어.